어깨동무 할까요? 자, 정말 친한 친구. 네, 어깨동무. 네, 편하게. 네, 하나, 둘, 네. 자, 아 그래요. 아, 다른 사랑을 하고 있어요. 네. 자, 다시 한번. 와, 얼마예요? 어, 죄송합니다. 네, 자, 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어 그래요. 어 이제 이제 지윤이 같다. 자, 좋아요. 아, 자, 지영 양 나와서 동시에 함께 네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볼빨간사춘기 동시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자, 정면부터 촬영하겠습니다. 네, 정면 좋아요. 네, 자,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왼쪽을 볼까요? 왼쪽. 자, 편하게. 자, 정면을 봐주시고 포즈 한번 둘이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둘이. 네. 자, 아 그래요. 아 정말 네 다른 사랑을 하고 있어요. 네. 자, 다시 한번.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네, 다시 한번. 네. 자, 편하게. 하나, 둘, 셋. 자, 왼쪽을 보고요. 왼쪽. 네, 하나, 둘, 셋. 자, 정면 보면서 둘이 어깨동무 할까요? 자, 정말 친한 친구. 네, 어깨동무. 네, 편하게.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네, 자, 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왼쪽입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네, 됐어요. 네, 아, 가장 본인들이 어려워하는 포토타임이 끝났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자, 어, 마이크를 좀 주시고 또 이야기를 좀.